영구주 구 번 가겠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어, 비닐 벗겨 보겠습니다. 요거 그냥 놔둬 볼게요. 요거는 놔두겠습니다. 아, 요거는 여기서 받겠습니다. 더 아래서 아주 강하게 여기서, 여기 지금 잎눈 있거든요. 요거는 위에서 그냥 해보겠습니다. 위에서. 위에서. 어, 여기 또 있네. 어. 아. 아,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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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나인데 참 그러네요.
좀 여유있게 줘보겠습니다. 여유있게. 얘를 기준으로 잡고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저거 있지만 하나 더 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그래도 일곱 개예요. 그래도 일곱 개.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위치라 그냥 아래쪽에다가 표시했고요. 어, 그다음에 얘 다음이니까 이 정도 되겠네요. 이 정도 와야 되고, 이 정도 와야 되고, 이 정도 와야 되고, 이 정도 와야 되고, 그러면 되겠네. 음. 그리고 어차피 이걸로는 못하네. 저 다음 걸로 가야겠네. 이건 이거 받아줘도 되고, 자, 이거 하나 받아주고, 여기 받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 받아줘야 돼요. 자, 이제부터 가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받아주면 되고, 여기 하나 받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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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조피 제거 바로 해보죠.
이런 거, 이런 거는 파내야 되는 거예요. 이거 파내야 돼요. 여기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어. 그럼 이제 어차피 얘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올라갈 수 있게, 여기는, 여기로는 더 이상 안 가게. 어. 파내야 돼요, 이거를. 이거를 안 파내주면 이제 여기가 이제 이 안에서부터 썩어 들어가는 거죠. 예. 지금 안 하고 이걸 다 하고 나서, 다 끝나고 나서 이제 이거만 파로 다닐 거예요. 실톱이랑 소비아톱 두 개 들고 다니면서 예, 쭉 훑고 다닐 겁니다. 저 썩어 들어가려고 하는 것들 다 제거해 버릴 거예요. 필요 없는 것들. 예, 작년에 했어야 되는데 제가 몰랐어요. 그러니까 생각을 많이 못했어요, 그 부분까지. 그러니까 저는 제가 잘라놓은 것만 관리하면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자르기 전에 거, 전에 것도 관리를 해야 되죠, 제가. 나 몰라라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썩어 들어가는 것들이 보이잖아요, 그죠? 예. 제가 자른 것 중에는 썩어 들어간 게 없었는데, 이제 이런 건 있죠. 이제 예비 전정 했는데 제가 안 난 거를 체크 안 해서 이제 그거는 썩어 들어간, 썩어 들어갈 수밖에 없고, 결과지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으니까 거기 정체돼서 이제 썩어 들어가는 거죠. 양분이. 더 이상 양분이 갈 데가 없으니까. 거기 모여가지고 썩어 들어간다. 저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거를 해줘야 돼요. 더 이상 결과지가 안 나온다면. 한 일, 이 년 정도 지났는데 안 나오면은 그거 안 나오는 거죠, 뭐. 그 옆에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간벌하는 것도 잘 생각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간벌을 했으면 어, 체크를 해서 이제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런 것도 조금 미비했죠. 어떻게 보면 체크를 안 한 게. 제가 이제 그런 것까지도 다 세심하게 관리를 했으면 이제 썩어 들어가는 게 그래도 많지는 않았겠죠. 근데 지금 몰라요, 얼마나 있는지. 예비 전정하고서 정리 안 해준 것들이 꽤 있기 때문에 한번 이제 톱 들고 다니면서 가가지고 싹 도려낼 겁니다. 새살 나라고. 어, 썩어 들어가면은 문제가 뭐냐. 어, 배나무는 그렇게 쉽게 죽지는 않더라고요. 어, 제가 아는 저희 그 체험반 회원님 밭에 가서도 봤고 또 다른 데서도 봐, 보긴 했는데, 이 고목들을 보면은 막 이 안에 이 고목인데 그 안에가 뻥 뚫려 있어요. 그냥 이 테두리밖에 안 남았어. 그래도 거기다가 다 배 달고 막 그러더라고요. 배도 열려요 또. <laughs> 나무도 죽지도 않고. 배나무가 생명력은 끝내줘요. 하여간 생명력이 끝내주거든요. 안에가 비어도 겉에 있는, 겉에 있는 부분으로 양분을 전달해주고 먹여 살린다는 거죠. 어? 자기 자식들을, 그러니까 열매들을. 대단한 거죠. 어? 껍데기만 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어? 껍데기만 갖고도 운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잖아요. 배나무 자체가. 꼭 좀비처럼요. 예. 머리는 없지만 좀비 영화에서 보면은 이제 지식은 없지만 지능은 없지만 그냥 식욕만 가지고, 그게 좀비잖아요. 무조건 식욕만 가지고. 영화에 보면 이제 그렇게 이제 스토리가 짜져 있으니까 뭐 그런 거긴 한데, 어쨌든 간에 배나무도 못지않다. 그런 부분을 보면. 여기도 보면 이제 안 나죠. 안 나. 이제 이런 건 어떡하느냐. 여기서 나긴, 하, 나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날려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가 제일 위가 되게, 여기가 위잖아요. 지금 안 돼. 얘가 위가 되게 해야 되니까 요렇게 요 각도로 요렇게 해서 요 나무 많이 잘라내지 않게 해가지고 요, 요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해서 양분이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예. 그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런 것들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한꺼번에 하면서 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어, 제가 또 영상 편집하는 것도 너무 힘들고 해서 어, 가능하면 앞으로는 작업을 좀 나눠서 할 거예요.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작업을 최대한 나눠서 하려고 합니다. 여러 번에 걸쳐서. 그래서 한 바퀴 돌고 또 돌고 또 돌고 이제 계속 돌면서 계속 나무를 보는 거죠. 저한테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한 바퀴만 돌면 오래 걸리잖아요. 예? 작업을 할 때 빨리 한 바퀴 돌고 또 한 바퀴 돌고 이렇게 해야 어, 부족한 부분을 다시 찾고, 어, 또 봐가지고 내가 잘못한 부분을 다시 찾아서 또 수정을 하고, 이게 가능한데 한 바퀴만 하나만 한 나무만 그냥 파가지고 어? 막 이렇게 정성스럽게 한다면 나머지 나무들은 다 못하잖아요. 그러면 그 나무들은 계속 도태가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생각도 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이렇게 했지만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뭐 조피 작업은 조피 작업만 쫙 하고, 표시는 표시만 하고, 이 잘라러 다니는 건 잘라러 다니는 것만 하고, 유인은 유인만 하고, 보강은 보강만 하고, 이제 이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야 빨리 한 바퀴 돌고 또 할 게 있으면은 또 와서 또 하는 거죠. 예. 만약에 이제 유인을 다 했어. 근데 아, 자를 거 안 잘랐어. 만약에. 그건 안 되겠구나. 예를 들면 이제 그 겨울에 이제 뭐 간보를 해야 돼. 간보를 했어. 간보를 했는데 어 뭐 예를 들면 이제 유인이 안 된 게 있어. 그럼 빨리 간보를 하고 다시 와서 유인을 다시 유인을 잡고 또 유인 잡고 돌았더니 또 간보를 안 된 게 있어. 그럼 또 한 바퀴 돌면서 간보를 안 된 거 한 번 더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해야 구멍이 안 생기게, 구멍이 안 생기게 최대한 어, 빼먹지 않고 어, 여러 번 돌아야 또 내가 그 나무를 좀 더 친해질 수가 있고, 나무랑. 어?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어. 한두 번 만난 친구는 친해질 수가 없어요. 이렇게 같이 계속 꾸준히 만남을 가져야 이 사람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생각이 어떤지 뭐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알게 되니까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고요. 자, 이제 G열 영 번, 십 번이죠, 십 번. 십 번. 이거는 이렇게 확대 안 해도 되겠네요. 자, 십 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은 일 번 주지입니다. 일 번 주지. 이렇게 일 번 주지로 되어 있고, 이쪽 끝에는 대부분 다 일 번 주지고요. 이쪽에 있는 것들은 이제 저기 넘어오면서 이제 나갈 것들과 이쪽에서 다 새로 받아가지고 이제 이 나무에서만 받을 거예요. 이 나무에서만. 나머지는 다 잘라버리고 이 나무에서만 받은 걸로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거 날아갈 거고, 날아갈 거고, 날아갈 거고, 나중에 다 네 개가, 이 세 개가 다 날아가고 요렇게 잘라서 요거 하나만 남을 거예요. 예. 요거 하나만. 그래서 이거 하나 온조 오롯이 다 이거 하나로만 가서 양쪽으로 이렇게 쫙 펼쳐졌을 때 영양분이 충분히 갈 수 있도록. 예.
어, 이게 뭐 이렇게. 자, 한번 그러면, 어, 조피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었죠. 이게 오 센티미터 이상 되면 나무 팔십 개, 배를 팔십 개를 오 센티미터 이상 되면 팔십 개 이상이 되겠죠. 이제 계산하는 방법에 의해서 하면은요. 어, 계산 잘 몰라요. 어, 잊어버렸어요. 계산하는 방법은. 그냥 그것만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계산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어, 계산을 못 하더라도 어, 이거는 이렇게 놔두면 안 되겠는데? 이거 너무 손해인데? 그럼 이걸 어떻게 제거해야겠다. 이 생각을 할 수 있으면 되지 않을까. 물론 계산을 하면 더 좋겠죠. 예? 계산하면 좋겠는데 계산을 못 하더라도, 어? 어, 계산하는 방법을 다시 찾아봐야 되는데 자꾸 잊어버리네요. 찾아본다는 걸. 이거는 키울 나무, 이거는 이제 가져갈 나무예요. 제가 주지기 때문에 얘는 좀 꼼꼼하게, 어, 조피 제거 작업을 해줘야 됩니다. 이제 이쪽은 겹치는 부분은 나중에 이제 나무 제거하고 나면 해주고, 일단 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소중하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 뭐.
자, 이렇게 해서 어, G열까지 다 어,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에이치 아이 제이 케이 네 개 남았습니다. 네 개 중에 두 줄은 열 개고 나머지는 이제 더 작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최대한 빨리, 예, 마무리하고 또 그 이제 비영 저기 뭐지 그 예비 전정 한 거 그거 이제 제거하는 어, 그것도 작업을 어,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어, 마무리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쩌다나주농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